저희가 뭐 딱히 뭐 손 본 게 없어요. 세차밖에 안 했습니다. 연식 좋고 주행거리가 짧아서 딱히 볼 게 없었고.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화물차나 영업용 번호판 가격이 전국 최저가가 아닐 수 있습니다. 단 양심껏 끝까지 책임집니다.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 운송업 시작이 간단하고 손쉬워집니다. 차량 선택부터 등록 마무리까지, 영업용 보험, 신규 사업자 등록, 화물 복지카드까지 십 일 안에 모든 과정을 끝내드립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차량 문제 시 에이에스는 물론 백 퍼센트 환불 약속을 해드립니다. 영업용 번호판 진행 시 행정처분이나 유가 부정수급 등 문제가 발견되면 디젤 트럭이 끝까지 책임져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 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자, 오늘 어, 출고할 차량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저희가 처음에 이제 매입했을 때 노란 남바가 달려 있었습니다. 그 달려 있는 거 그대로 통으로 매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구매하시는 분이 요체 그대로 통으로 이제 파, 이제 구매를 하셨습니다. 자, 요거 이제 원래 사용하셨던 분은 서울에서 사용을 하셨고, 구매하신 분은 강원도 분이시라서 주소지가 이제 여기 넘버가 강원 넘버로 바뀌었어요. 네. 차는 어, 기존에 다 달려 있던 겁니다. 저희가 뭐 딱히 뭐 손 본 게 없어요. 세차밖에 안 했습니다. 연식 좋고 주행거리가 짧아서 딱히 볼 게 없었고, 또 이분은 또 리프트를 원하셔가지고 리프트 있는 차량으로 이렇게 구매를 하셨습니다. 순정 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요 기둥 있지? 네. 이 기둥 여기 앞에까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 요 공간을 또 못 쓰고.
사제 리프트나 순정 리프트나 조금 차이점이 있어. 순정 리프트들은 이렇게 안에 공간을 좀 차지해. 봐봐. 봐봐, 이렇게 찍어봐.
아,
사제 리프트는 이게 없어, 기둥이.
아, 이 기둥.
그냥 면이야. 어. 그래서 사람들이 뭐 간혹 가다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사제 리프트를 선호하는 분들도 있단 말이야. 이 공간 때문에 이거 차지한다고.
아.
어.
근데 요거 이제 요거 같은 경우 사제로 이제 올린 거야. 구조 변경 당연히 다 했겠지. 요거 요런 거 같은 경우 이제 뒤로 빼서 짐 실는데 문제 없게끔.
외관 뭐 볼 필요, 볼 게 없다, 그지?
네.
야, 근데 원래 휠이 이거였어?
우리 벨파스 이 휠이었는데요?
그래? 음, 원래 요거 타고 다니셨던 분이 어르신이거든?
네.
이제 은퇴를 하신 거야. 요거 마지막으로 해서 은퇴를 하셨단 말이야. 근데 어르신이 어, 또 요런 취향을 또 갖고 계신 어르신이었네. 용달로 사용했던 차량이라서 어, 기본적인 용달 짐들은 다 있습니다. 뭐 깔깔이라든지 아까 좀 못 보여드렸는데 깔깔이라든지 뭐 천막이라든지 다 있습니다. 그게 영업용 넘버가 있는 차량들은 그런 게 좀 장점이지. 주행거리는 사만 육천 킬로미터, 어, 이십일 년에 사만 육천 킬로미터. 어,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셨어, 그지?
네.
어. 후방 카메라 나오나? 어.
다 확인했죠, 제가.
그럼.
어? 블랙박스도 잘 나오고, 에어컨도 잘 나오고, 라디오도 잘 나오고.
앞에 썬팅도 다 되어 있고, 여기 좀 이 어르신들 특징이야. 썬팅을 조금 하시고 여기 이 사이드 미러는 <laughs> 좀 잘라 놓으시는, 그지?
네.
근데 요거 사신 분은 또 젊으신 분인데 모르겠네. 또 썬팅 하실 수도 있겠네. 음, 깔끔하다 야. 오늘도 디젤 트럭에서 일 톤 차량이 하나 또 출고가 됩니다. 요즘에 진짜 화물차 한대 하시는 분들 많이 힘들거든, 그지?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들어와서도 잘 안 되는데 그래도 우리 디젤 트럭은 많이 합니다.
아버지 뭐 하시노?
자, 오늘 그러면은 일 톤 영업용 남바 통으로 매입했던 거 통으로 판매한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